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제가 이 유튜브를 이제 시작한 지가 한 오 개월이 돼가네요, 벌써. 어, 참 처음에는 이 유튜브 하면서 굉장히 어색하고 좀 뭔가 불편했는데 이제는 점점 어, 편안해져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느끼시죠? 음, 그래서 저도 예전부터 해보고 싶었던 거고 예전부터 해보고 싶었는데 어, 이제서야 한번 해, 해보려고요. <laughs> 바로 큐 앤 에이인데 어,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어, 저한테 궁금하신 거, 알고 싶은 거, 어, 그런 것들 좀 많이 남겨주세요. 그러면 그런 걸 토대로 해서 제가 큐 앤 에이 영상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음, 여러분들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 다시 좀 어색해진다. 아무튼, 어, 오늘은, 어, 여러분들이, 음, 저한테 많이 궁금하고 알고 싶은 그런 것들을 이렇게 남겨주시면, 어, 여러분들과 그 큐 앤 에이, 음, 진솔하게 제가 답변 다 해드리는 그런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해요. 음, 여러분들 많이 궁금한 거 남겨주세요. 제가, 음, 정성껏 솔직하게 다 알려드릴게요. 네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큐 앤 에이.